승우야, 오늘 밖에서 네가 원하는 음식 먹자.
진짜요? 나이스.
너는 엄마한테 속아서 포경수술 받으러 왔어. 빨리 들어가.
왜 뭐라고요? 저 포수 안 할 거예요.
응, 나도 했어 해.
아, 왜 해야 돼요?
포경수술 해야지 나처럼 된다.
도망쳐!
저런 나쁜 놈.
빨리 가야 돼. 아, 입속에 탈출해야 되네. 갑자기 입속으로 들어와. 무슨 진드기가 있냐, 뭐야. 물론 안 맞지만. 아, 나. 아, 내 저 초록색? 어, 어, 그냥 이 색, 어, 뭐야. 어, 됐네. 어, 너무 쉽죠? 어, 뭐야. 와, 됐어. 빠르게 지나가고. 뭐야.
거기 내 똥이다.
아, 이거. 아, 더러워. 어, 여러분들 똥이 싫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아, 아, 대부분 다 누르겠지, 뭐. 아, 탈출! 뭐야, 여긴가? 아유, 아유, 더러워. 찾았다. 아유, 아유, 똥 먹는 꿈을 꿨어. 똥 꿈은 좋은 건데 저건 싫어. 뭐 요감이 나오지? 이게 망한 거 같은데? 이야, 어, 이게 들어가지네. 나, 나 큰데. 에, 에, 도망가. 그 아저씨처럼 생기기 싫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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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다, 여기다. 야삐! 됐고. 아, 쫄로 가야 돼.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이거. 어, 뭐야, 이거 페인트. 아. 나가는 길이 분명해? 오케이, 간다. 널 믿는다. 어, 어, 달 뻔했어. 이거 뭐야. 아이, 진짜. 야, 가자! 이거 뭐지? 아, 뭐야. 피하는 거였어. 어, 좋아, 좋아. 가자! 어, 뭐야. 안 끝났어? 어, 뭐야, 이거 카페트. 수상이 너무. 빨리 가자! 어, 틀니 뭐야, 이거. 아니, 틀니 뭐야, 이거. 어, 징그러워. 어, 뭐야, 일로 올라가는 건가? 아, 일로 올라가면 되는 건가 봐. 아, 저기 있다. 이, 아, 가자! 아니, 언제 끝나? 이렇게 병원 넓은 거야. 아이, 학교랑 똑같이 넓은 거 같아. 아, 뭐야, 물총 뭐야, 이거. 건너뛰고 그냥. 건너뛰기! 건너뛰기! 좋았다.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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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아, 나, 어, 뭐야, 이거 다 피하는 거야? 응, 나, 이건 식은 좀 먹기지. 뭐야, 이거 전기. 어, 무서워. 찌릿찌릿할 것 같아. 아, 엄마 애 속여가지고 진짜. 내가 포경수술 싫어하는 거 알면서도 무조건 시키려고 하네. 난 탈출할 거야. 여기 어디야? 오, 이런 곳이 다 있냐? 아, 진짜. 길이 어디야? 어, 뭐야, 어, 뭐야. 와, 하트. 승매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아무튼. 아유, 병원이 낭낭, 낭낭판이야. 아이, 운영 되나? 아, 사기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아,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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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어디, 어디야. 이거 자꾸 올라가. 자꾸 올라가. 에, 어디야. 아유, 어지러워. 아유, 아유. 어, 어, 뭐, 왜? <laughs> 뭐지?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clears throat> 와, 뭐야, 이게? 수상해 보여. 뭐야, 이게? 와, 내가 좋아하는 초록빛이야. 아, 와, 뭐 이상한 기계들이 있냐? 아, 뭐야, 이게? 다시, 오, 오바. 어, 뭐야, 이게? 에? 병원 표시인가? 나가자! 어, 어, 나왔는데? 일단 병원에 나왔어. 근데 이게 뭐지? 아, 이거. 아, 뭐야, 이거 음주운전 하는 사람들인가? 으아! 어! 깼다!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깼어요! 와! 난 병, 난 포경수들 안 갈 거야!
그렇게 승우는 엄마의 돈을 짭짤하게 빨고 포경수술 시켰던 엄마를 복수했다고 한다.